하루를 여는 기도. 삶의 간격을 잘 유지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삶에는 간격이 꼭 필요합니다. 공간에만 간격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. 사람 사이에도 간격이 필요하고 시간과 시간 사이에도 간격이 필요합니다. 사람 사이의 간격을 잘 유지하게 하소서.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상대방의 마음을 기다려주는 삶이 되게 하소서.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을 기다려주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천천히 간격을 유지하며 조금씩 다가가게 하소서. 시간과 시간 사이에도 간격을 잘 유지하게 하소서. 아무리 좋은 씨앗을 심어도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과정을 기다릴 줄 아는 삶이 되게 하소서. 일이 성취되는 그 시간의 간격을 잘 기다릴 줄 아는 삶이 되게 하소서. 내 노력으로 모든 것을 하려는 조급함보다 시간을 통해 이루어지는 일을 인정하며 숙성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삶이 되게 하소서. 사람 사이에서도 시간 사이에서도 간격의 소중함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항상 나를 기다려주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